이사야 26장 1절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승리를 주시리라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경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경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성 이심이로다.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소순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발이 그것을 발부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거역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우리 주의 대적들을 살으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오 주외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한란 중에 주를 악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죽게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지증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 노리로다. 심판과 회복. 내백성아 갈지어다. 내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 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제약을 벌하실 것이다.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27장 1절. 그날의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렘 뱀. 리오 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오 야단을 벼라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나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합치나며 나와 화친할 것이라 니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우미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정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부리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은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재단의 모든 돌을 부셔진 펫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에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경고한 성읍은 정막하고 거처가 항무하며 버림받아 강녀와 같은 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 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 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살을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시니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시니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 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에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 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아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28장 1절 에브라임의 멸루간이 발필이라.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멸류관은 화 있을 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곧 영화로운 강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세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 진저 불화 죽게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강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멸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취한 자들의 교만한 멸루간이 발에 밟힐 것이다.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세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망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멸루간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를 말매아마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매아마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매아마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매아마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의 실수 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붙잡히게 하시리라 그들이 이르기를 누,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의 경계를 더하며 경계의 경계를 더하며 교훈의 교훈을 더하며 교훈의 교훈을 더하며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시온의 기초 돌 이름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와의 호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수월과 맹약하였은 즉 넘치는 재앙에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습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원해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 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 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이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피하며 수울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며 넘치는 재앙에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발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니라 셨 대저 여호와께서 불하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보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망군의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여호와의 모략과 지혜, 너희는 길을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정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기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해향을 뿌리며 대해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해향은 돌이끼로 떨지 아니하며 대해향에는 수레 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해향은 작대기로 떨며 대 회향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밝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리니 이도 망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는 것이니라 그의 경령은 기묘하며 지혜는 강대하니라 아멘. 회향입니다. 그 감사합니다.